첫 번째, y는 루트 fx를 여러분 미분을 하면요, 이거 어떻게 됩니까? <laughs> 미적분 배우는 2 루트 fx분의 f prime x가 되는데 이거 증명 한번 해드릴 거고, 알겠죠? 자, 두 번째, 이거 여러분 바이블이 있지 않아요? 이거? 또 y는 fx분의 1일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네, fx 제곱분의 마이너스 f prime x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거 증명해 드릴 거고. 자, 세 번째, 여기다 다 적지 못하고요. 좀 이따 지워가면서 할 건데, fxy는 fx 더하기 fy. 자, 이건 무슨 함수의 함수 방정식이죠? 로그 함수죠? 그래서 얘를 f prime x를 구해보면요, 얘가 x분의 f prime 1이 나와요. 알겠어요? 그래서 요거까지 다 증명을 해드릴 거니까 뭐 잘 적으시고 그러시면 됩니다. 알겠죠? 아, 여러분 지금 미분계수 도함수 정의로 가시면 돼요. 편의상 얘를 y라고 하지 마시고 gx라고 해놓고 한번 해보겠다 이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는 g prime x를 구할 건데, 여러분 g prime x의 정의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g prime x의 정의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g x 플러스 h 빼기 gx로 이 극한을 계산하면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걸 그대로 여기다 넣을 거예요. 그럼 여기에 limit h가 0으로 갈 때 여러분 얘가 gx가 된 거니까 루트 fx 플러스 h 빼기 루트 fx가 가고 여기가 h가 들어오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알겠죠, 여러분? 별거 없어요. 루트 빼기 루트니까 뭐 합니까? 유리하면 돼요, 유리화. 자, 그럼 유리화를 하면은 뭘 곱하는 건 알겠죠? 루트 플러스 루트를 곱하면 분자가 어떻게 됩니까? 루트가 벗겨질 거예요, 합차 공식에 의해서. 자, 그 다음에 여기 h는 원래 있었고 우리가 곱한 루트 fx 플러스 h 플러스 루트 fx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됐어요? 자, 그러고 봤더니 요만큼이 뭐가 됩니까? 요만큼이 f prime x의 정의가 되죠? 듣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h가 0이다를 가봅시다. 이거 뭐가 돼요? 루트 x돼요? 루트 fx예요? 더하면 뭐가 됩니까? 2 루트 fx가 되고 요 빨간색 점점점에 의해서 f prime x가 된다를 우리가 어렵지 않게 증명을 했습니다. 이게 되게 간단합니다. 이렇게. 됐죠? 응.
2분의 1승이나.
아, 물론 이제 이 fx에 2분의 1승으로 봐서 Y prime이 이게 떨어지고 fx에다가 1을 빼고 이 안에 걸 곱해서 f prime x다라고 해도 증명은 가능한데 이게 여러분 자연수예요, 유리수예요? 유리수에서도 이 공식이 성립하면 미적분에서 다룹니다. 자연수만 해요, 수투에선. 네, 알겠죠? 0 또는 자연수만 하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는 곤란합니다. 이렇게 풀면 <laughs> 알겠죠? 자, 두 번째는 아까 내가 뭐 gx를 뭘로 한다 그랬죠, 여러분? Fx분의 1로 한다 그랬어요. 아, 이게 시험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시험에 나오면 에이씨 망했어 이럴 수 있으니까 하는 겁니다. 똑같아요, 여러분. G prime x는 자, limit가 있을 것이고 h가 0으로 가고 이제 같은 방식으로 여기에 fx 플러스 h분의 1 빼기 fx분의 1이 올 것이고 h 이렇게 오겠죠. 됐어요? 그럼 이걸 통분을 해야 돼, 얘들아. 귀찮아도. 알겠니? 자, 그래서 이걸 통분을 해볼게요. 통분을 하면 자, 우리 여기 통분 해볼까? 여기 fx 플러스 h 곱하기 fx로 통분이 될 것이고 아이씨들 분자가 어떻게 돼요? Fx 마이너스 f x 플러스 h가 될 것이고 이 분모에는 혼자 외롭게 h가 뿅 하고 있겠죠, 여러분. 그래서 얘를 번분수를 좀 풀 건데 자, 가장 예쁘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 마이너스 앞으로 꺼내고요. 아니, 이렇게 합시다. 자, 여기서 이렇게 h 쓰고요. 요 자리에 fx 플러스 h 번분수 푸는 겁니다. Fx 와주시고 대신 여기서 마이너스 fx 플러스 h 빼기 fx로 좀 예쁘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알겠죠? 자, 그러고 나면 여러분 얘가 뭐예요? 얘 마이너스 f prime x가 됐죠. 네, 그래서 결론은 h에다 0 넣으니까 여러분 f0이 fh x 됩니까? Fx 돼요? 둘 곱하면 뭐가 돼요? 네. 에? 아, 어마어마한 슬럼프인데 조혜준. 자, fx 제곱되고 여기 마이너스 f prime x가 이렇게 붙어요. 알겠죠? 자, 이제 세 번째는 뭘 할 거냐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fxy는 fx 더하기 fy 이고 대신 이제 x하고 y가 모두 양수여야 돼. 로그 함수 t를 팍팍 낼게요, 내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f'1이 1일 때, 자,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f'x, 즉 도함수식을 한번 구해보세요 라는 문제가 있다고 칩시다. 알겠죠? 자, 일단 얘는 첫 번째 x하고 y 자리에 동시에 뭐 넣어야 돼요? 간혹 다 0 넣는 친구들이 있는데, 근데 이런 거 보시면서 푸는 겁니다. 알겠죠? 예. 자, 따라서 f1은 몇이 됩니까? 0이 되죠? 로그 1이 0인 거예요. 그래서. 알겠죠? 자, 두 번째, 문제에서 구하라는 f'x를 구할 건데, 우리가 아직까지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미분계수의, 도함수의 정의를 그냥 써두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가 여태까지 봤던 문제는 여기가 더하기였죠? 근데 여기는 곱하기잖아. 그래서 어떻게 했냐 이겁니다. 그래서 네, x로 묶습니다. 여기서 x로 묶는다는 게 뭐냐면 이 f, 야, 요 안에 있지 얘들아, 요거 있지? 여기서 억지로 x로 묶어요. 이렇게 x로 묶으면 뭐가 나와? 여기에 1 더하기 x분의 h가 나오지. 요게 요 문제의 포인트입니다. 그럼 얘 묶은 이유가 뭐예요? 묶은 이유가 여기서 지금 이게 가로 안에 곱하기가 있어요. 갈린다며. 그러니까 곱하기를 만든 거예요. 억지로다가. 알아들었죠? 자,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f x 플러스 f 뭐가 되는 거야? 1 플러스 x분의 h 빼기 fx가 됐고, 이렇게 h가 나와서 얘네들이 없어졌습니다. 됐어요? 다시 그러면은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자, 얘들아 여기에 1 플러스 x분의 h가 있는데 여기에 없는 f1 붙여도 되겠니?
네.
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밑에 지금 누가 혼자 외롭게 있어요? H가 있으니까 요거를 x분의 h로 바꾸고 x 이렇게 붙여도 돼요? 자, 그러고 나면 요만큼이 뭐가 됩니까? f'1의 정의가 되죠? 네, 그러니까 얘는 x분의 f'1이 됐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다시 나는 여기서 f'(x로 시작을 했더니 결국 뭐가 나왔다? X분의 f'1이 나왔다. 즉, 이 함수의 f'(x, 즉 도함수는 x분의 1이다가 어렵지 않게 증명이 됐습니다. 하나만 더. 아, 야, 이렇게 나올 거나? 나올 거나? 너네 y는 fx에 n제곱 미분한 거 n fx에 n-를 곱하기 f'x잖아. 이거 혹시 학교에서 알려줬니? 왜 이렇게 수학적 귀납법을 증명했니? 야, 이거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해볼게요. 이게 n이 그 뭐야, 1일 땐 필요 없으니까 2 이상일 때부터 보면 되겠죠, 여러분? 그럼 첫 번째 우리가 어떻게 하냐, n이 2일 때를 합니다. 2일 때면 y는 fx의 제곱이고, 그럼 얘는 fx 곱하기 fx잖아요, 여러분. 맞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미분을 하면 곱미분법을 하겠죠. 헉! 곱미분법 증명할 줄 아냐, 얘네? 아씨. 갑자기. 있어요. summary에. 앞에. 문제.
설명, 개념 설명 거기 있어.
자, 얘가 이렇게 됐네요.
자, 이렇게 되니까 n이 2일 때도 성립함을 보였죠? 그렇잖아. 여기다 2 넣어봐. 이거 돼, 안 돼? 됐잖아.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면 여기서부터 너네 헷갈릴 텐데, 두 번째. 얘들아, n이 k일 때 성립한다면 우리가 모두 성립함을 보이면 돼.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함을 보이면 되지. 그지? 그래서 우리는 n이 k일 때 성립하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y가 fx의 k제곱이면 이 친구를 미분을 하면 k 곱하기 fx의 k-1 곱하기 f'x가 되는 거는 이미 가정이기 때문에 사실이야. 그랬을 때 우리가 뭐가 궁금한 거지? y는 fx k 플러스 1일 때도 이 공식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가 궁금한 거죠. 자, 그래서 미분을 이 상태로 하는 게 아니고 k 플러스 1이니까 우리는 얘를, 이게 되게 간단합니다. K 곱하기 fx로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맞죠? 지수법칙. 그 다음 미분을 합니다. 곱의 미분법이 안 되는 건 아니니까. 그럼 얘를 미분해야 되는데 얘를 미분할 줄 알아요? 네, 여기 있죠. k일 때 성립함을 보이면서. 그러니까 미분하는 거니까 왼쪽 미분한 게 fx k-1 곱하기 f'x가 되고 fx는 원래 있었고, 맞죠? 왼쪽 미분 오른쪽 그대로 더하기 또 왼쪽을 그대로 쓰고 오른쪽을 이렇게 미분하지 않습니까? 맞죠? 그럼 얘네들을 이제 모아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공통인수가, 여기서 공통인수가 누구야? 야, 근데 지금 여기랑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 얘가 이렇게 하나 없어지고 이렇게 지우면 되지. 뭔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 얘 지우고 이렇게 하나 지우면 되잖아. 그럼 F의 K승과 F'x가 공통인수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다가 fx의 K제곱과 f'x로 묶었더니 여기는 뭐가 남어? K가 남지. 여긴 뭐가 남어? 1이 남지. 야, 그러고 봤더니 와, 마치 요 n자리에 k 플러스를 넣은 것처럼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잖아요. 이게 증명 끝이에요. 그래서.